지금 6시 반이에요. <laughs> 나오는 시간이 점점 일러지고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여기서 머무는 동안 이 숙소에서 잠을 어진 잘 못 자가지고 베개가 너무 높아서 잠은 잠대로 설치고 피곤이 완전 누적이 됐어요.
그건 이제 숙소 잘못이 아니고.
숙소의 잘못은 아닌데 내가 지내면서 뭔가가 불편했으면 나한테는 별로인 숙소가 되는 거잖아. 어쨌든 우리가 장기 여행을 계획을 할 때 이제 숙소를 찾아볼 때 마냥 비싼 데를 갈 수가 없으니까 되게 저렴한 숙소인데 리뷰가 되게 좋은 그런 곳 찾아봤었고, 그래서 한 군데가 여기를 선택을 했던 건데, 베개나 매트리스 같은 문제는 솔직히 개인 편차가 있는 부분이라서 한 새벽 3시쯤 매일 일어났던 것 같아요. 시차도 있지 않을까. 어찌됐든 저렴한 숙소와 친절한 직원들 그런 건 좋은데 사누르에서 머무는 3박 4일, 3박 4일 동안 잠을 한숨도 못 잤다. 지금 여기가 7시에 오픈인데 한 5분 정도 남았어요. 그래서 문 앞에 앉아있는 중이에요. 풀런은 하기 싫은데 오늘은 어찌하여 그렇게 됐네.
Hello. Oh, you're my first customer here. <laughs> This is our menu, and we have the explanation anyway. If you need something or would you like have a question or something, just let me know.
Okay, just order at the counter?
Oh yeah, sure. Or just call me. Just yes.
No worries. Thank you.
Okay.
메뉴가 되게 많네? 커피에서 좀 독특한 메뉴도 보여. Pumpkin spice latte, sea salt latte, ice bloom 커피.
난 지금 그걸 보고 있었지. 아이스 커피.
다른 데에 비해서 조금 가격은 있는 편 같아.
음. 네? 그 제주에서 온 사람인가 보네.
<laughs> Thank you.
다 섞어서 나온 건가?
맛있어. 우와. Thank you. Sea salt 라떼가 우유를 데필 때 거기다 소금을 넣고 steaming을 하는 거라고 적혀져 있었거든. 딱 적당한 소금이야. 괜찮네. 부드럽네.
Anytime.
Thank you. 카레 토스트.
One kaya toast, one pound chocolate. How was everything? All okay? Thank you. Back. All right. Thank you.
Thank you so much.
<laughs> Bye. Have a good one.
지금 너무 이른 아침이라서 아직 문 연 데가 많지가 않아요. 아이콘 발리 가서 뭐 살 거 사고 이제 떠나려고 하는데 거기 문 열려면 아직 한두 시간이 남아가지고 여기서 시간을 보내다가 가야 될 것 같습니다.
Thank you for
에이미, thank you. 스타벅스에서 tall size green tea 프라푸치노를 주문했는데 71,000 루피아를 냈어요. 한 7불 돈 되는 건데 뭐 호주나 한국에서 사 마셔도 요 정도 가격은 하니까 스타벅스가 어느 나라를 가나 뭐 그 나라에 맞게 저렴해지거나 비싸지거나 그런 매장은 아니라서 알고는 있었지만 다른 데 가면 커피 두 잔 마실 돈이니까 여기가 시원하니까 쉬면서 천천히 이제 시간을 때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마 두 잔은 주문 못했어. 너무 비싸가지고.
확실히 스타벅스가 비싸네.
엄청 비싸지.
응.
원래 쇼핑몰이 열기까지 시간이 좀 남아가지고 오랜만에 네일 아트를 받거나 하려 했는데 여기 근방에 생각보다 너무 비싸가지고 호주에서든 한국에서든 네일 아트를 받으려면 보통 한 5만 원에서 10만 원 사이인데 받아봤자 뭐 10불 안팎이긴 하지만 그래도 이제 장기 여행자로서 가격을 보자마자 이제 <laughs> 싼데 싼 게 아니다. 일 그만두기 전부터 손톱을 좀 길러왔어요. 네일 아트나 좀 할까 싶어가지고. 근데 잘라버려야 될 것 같아. 이게 길어봤자 미련이 남아가지고 안 될 것 같아.
아니, 분명히 짐이 희한하네. 이게 다 들어갔던 건데 왜 안 들어가냐고.
난 왜 더 무거워지는 것 같지?
거기에 무거운 게 다 들어가서 그럴걸? 체크아웃 합니다. 일단 체크아웃을 했고 우리가 다음 지역으로 이동을 하기 전에 점심을 먹고 갈 거예요. 거기 숙소 물어보니까 마트가 없는 것 같아서 밥도 왠지 차 타고 나가거나 뭐 렌탈을 해서 나가거나 해야지만 먹을 수 있는 곳인 것 같아요. 그래서 밥을 먹고 한 1시간 반 정도 택시를 타고 이동을 할 예정입니다. 덥다. 제일 더울 때 나왔다. 점심은 어제 저녁 먹으러 갔던 데에 가서 또 먹을 것 같아요. 거기가 가성비 최고였어서. 안에 앉아도 되겠지? Hi. 안에 앉아.
네.
뭐? 아. 나도 마시고. 아야.
Ayam?
응.
Halo, nasi goreng.
Thank you.
Thank you.
오늘은 two 나시고랭 주문했어요. 잘 먹겠습니다. 또 먹어도 맛있다.
근데 사실 미고랭, 나시고랭은 어딜 가도 맛있는 것 같아. 어? 이거는
Terima kasih. Thank you. <laughs> 우리가 다음 여행지로 가려는 도시가 브두굴이라는 도시인데 여기서 차로 1시간 반 정도 가야 돼요.
거기가 발리에서 가장 시원한 동네.
아, 진짜?
어,
아무래도 그 가운데라 그런가?
어.
거기가 거리가 멀기도 한데 가는 사람이 많이 없어서 택시가 잘 안 가려고 한다고 들었거든요. 택시를 잡았는데 우리가 택시를 요청을 하자마자 어떤 사람이 클릭을 했단 말이야. 이 사람이 취소를 할 것이냐 아니면 탔는데 가격을 변경할 것인가, 그거는 이제 타봐야 알 것 같습니다. 지금 현재 고젝에 뜬 가격은 한 30불 정도에 가는 건데 바뀔지 그대로 가게 될지는 모르겠네요. 차를 Hello.
Hello. The Grand Ponti Bedugul?
Yes.
Hi.
Hello.
숙소까지는 한 6km 남았고 10분 안에 도착을 할 것 같은데 되게 시원했는데.
끄자마자 아, 발리였지.
어.
진짜 아무것도 없네.
Yeah, thank you.
Thank you so much. 우와. 진짜 여기 택시가 한 번에 걸린 게 다행이다. 우와. 완전 깡시골인데? 오. 선선한 건 맞다. 약간 사누르의 밤 날씨? 한 25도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지금? 숙소에 도착했습니다. Is it including the breakfast?
Breakfast? Yes, include.
Every day?
Yes.
Every day.
Hello.
Hi.
Hi.
Welcome to Green Ponchi, yeah?
It's too far.
Yeah.
Wow.
How you come here?
Gojek.
By Gojek. Ah, you text me about the room and motorbike? No?
Ah, yeah, motorbike.
Yeah.
Yeah.
Did you text me? Oh, okay.
Yeah.
Yeah.
It's how much is the per day?
150.
150.
So you will be here for 3 nights, yeah?
3 nights, I think. Yeah.
Yeah. So for the food, I have a menu inside or here I have.
Oh, in the room.
Yeah.
Thank you.
Thank you very much. Have a nice day.
Thank you.
If you have any question, you can text me or you can ask my staff.
Okay. No worries. Thank you.
All right. Thank you.
Thank you.
Have a nice day. Yeah.
Okay. 오, 되게 컬러풀하네. 우와. 우와. 들어가 볼까요? 어쨌든 여기 우리가 예약한 방이고 옷장 겸 화장실이 같이 있구나. 냉장고나 이런 건 없고 있는 게 케틀 하나 있어요. 그래서 아까 마트에서 라면을 좀 사오긴 했어요. 물은 2개씩 매일 제공된다고 하니까 그건 또 좋은 것 같고. 밖에 나오면 view가 이렇습니다. 아, 좋다. 불이 이건가? 맞다. 불이 이게 단가 봐. 그건 안쪽이고 바깥쪽 건 여기 있어.
에어컨이 없어.
그거 분명히 봤을 텐데 우리 예약했을 때 에어컨 없는 거?
어, 에어컨이 없는데 큰일이네.
올라가서 물어보고 일단 현금 페이를 하기로 해서 현금을 여기가 3박 하는데 100불 조금 넘게 줬어요. 한 109불 정도 됐던 것 같아요. Is it no aircon in the room?
Apa?
No aircon?
Aircon.
No aircon in the room?
Welcome. Wait moment.
<laughs> 치명적인 단점이긴 해. 에어컨이 없어서 방에.
선풍기도 없어.
선풍기도 없고 에어컨도 없어서 우리가 예약할 때 그걸 안 봤을 리가 없는데 희한하네. 지금 듣자 하니까 지금은 덥게 느껴지긴 하는데 이따가 저녁 시간 되면 되게 춥대요. 그래갖고 에어컨이 따로 필요가 없다고. 지금으로선 큰일인 것 같긴 한데 이따 저녁 때 봐야 될 것 같아요. 잘 때 시원하면 문제가 될 게 없는데 잘 때 너무 더우면 문제니까. 밤 되면 되게 시원하다고는 하지.
어, 6시 지나도.
춥다고 그러는데. 오늘 저녁은 신라면이요. 너무 쌀쌀해. 나가잖아? 깜짝 놀랄걸. 딱 국물 땡기는 날씨야. <laughs> 아침에도 추울 것 같아. 왜 아무 소리도 안 들리지? 이거 하나 믿고서는 컵라면을 사온 건데 이게 작동이 안 되면 우리 3박 4일 내내 미고랭 나시고랭만 <laughs> 먹어야 돼, 여기서.
그건, 어.
여기 도착할 때까지만 해도 더워가지고 와, 이거 밤에 잘 수 있을까 막 했는데 지금 겁내 쌀쌀해.
나가봐. 진짜 바람 쌀쌀해졌어.
아, 좋다.
아, 우리 미고랭 시켜야 되지? 지금 여기 숙소에 메뉴가 있는데 8개밖에 메뉴가 없어. 근데 2개가 파스타고 먹을 만한 게 나시고랭, 미고랭밖에 없기는 한데 생각보다 가격이 그렇게 비싸지가 않아가지고 25,000 루피하면 한 2.5불? 지금 방금 저 컵라면이랑 같이 먹을 나시고랭 하나 주문했고 10분, 15분 후에 가져다 준대요. 그 시간 맞춰서 컵라면을 같이 해서 디너를 먹을 생각입니다. 물은 다 됐어. 근데 물 끓이는데 한 20분 걸린 것 같아. 그거 <laughs> 느낌상으로. 진짜 오래 걸리네. 짠! 준비는 됐고. 돈은 바로 내도 되고 체크아웃 할 때 내도 된대.
음,
근데 그냥 바로바로 내는 게 기억이 좋을 것 같아.
음,
25,000이었지. 확실히 고산지대가 많네. 구름이 꽉 끼는 거 보니까. 왜 나시고랭은 안 올까? 우리 지금 나시고랭 주문한 지 30분 됐거든?
음.
비가 오고 있어. 밖에서 먹을 거죠, 어쨌든.
네. 뜨거워.
응. 아니, 왜 나시고랭 안 오냐고. 뭔가 여기 체크인을 한 순간부터 뭔가 다 느려. 맥주 한 병 주문을 했는데 맥주 한 병을 가져다 주기까지도 한 30분 걸렸지, 맥주 한 병 걸리는 것도.
한 30분 남았. 응.
아마 맥주 한 병을 주문해서 갖다 주기까지 30분이 걸렸으니까 나시고랭은 만들어야 되잖아. 그러니까 한 1시간 걸리지 않을까.
라면 소화될 때쯤 되면 오겠다.
맛있겠다. 라면은 5분 컷 했는데 우리 지금 45분째 나시고랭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 산 지역이라 모기가 어마어마하게 큰데
벌레도 지금 날벌레도 꼬이기 시작했어.
숙소에서 먹으면 아무래도 냄새가 나서 밖에 앉아서 먹으려고 하는 건데 모기한테 다 뜯기고 있는 것 같아 지금.
응. 그냥 아예 들어갔다 나와.
그래? 얘는 안에 들어갔다 놔야겠어.
취소해볼까? 결국에는 1시간 반 정도 기다리다가 안 와가지고 위에 올라가서 체크를 해봤거든요. 어떤 여자분이신데 호텔을 관리하는 사람인 것 같아요. 근데 그 사람한테 뭘 오더를 하든 뭐 궁금한 사항이 있든 연락을 해달라 그래서 거기다가 이제 메시지를 보내서 오더를 한 거였고, 여자분이 알겠다고 했고 10분, 15분 뒤에 갖다 주기로 했단 말이에요. 근데 1시간 15분이 지났는데도 아무런 그게 없어서 메시지를 보냈는데도 답이 없고, 그래서 이제 오빠가 올라가서 체크를 해봤더니 다른 스타프가 하는 말이 자기는 들은 바가 전혀 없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 취소했어요. 진짜 어이가 없는 상황이야, 그지? 어이가 없어. 우리가 컵라면이라도 들고 와서 먹었으니까 망정이지, 어? 우리 저녁을 1시간 반 동안 기다렸다 생각해봐.